답답하. 언제까지 썸만 탈래? 여자는 자고로 요, 요 밀당을 해줘야 매력적으로 느낀다고. 안 되겠다. 너 내가 얘기해준 대로만 해. 우선 그 자세부터 고쳐 앉아. 남자가 거리를 두면 여자는 그 거리감에 호기심을 느끼기 마련이거든. 그리고 그 착한 눈! 그것도 안 돼. 앞에 앉아있는 게 돌덩어리다 라고 생각해. 알겠지? 그리고 모든 대답은 단답. 차갑고 시크하게. 모든 여자들은 질투의 화신이지. 아무리 예쁜 여자라고 해도 다른 여자 칭찬하는 남자 앞에서 질투가 안 날 수가 없을걸? 정말 관심이 없다고 해도 어라? 요것 봐라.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고. 이 밀었다가 당기기. 어? 밀 땐 애매하게 밀었다가도 당길 땐 확실히 당겨야지. 이렇게 백 번 천번 말해봐야 뭐하냐. 너는 요, 요 한 방이 없어. 차일 때 차이더라도 절대로 좋은 남자로 남지 마. 차일 것 같잖아? 그럼 네가 먼저 확 차버려. 강하게 밀어줘야 강하게 당겨지는 법이니까. 야, 너 좋은 남자는 쉽게 잊어도 나쁜 남자는 절대 못 잊는다.